저 언덕, 저 언덕 꼭대기에 예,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프랑스 애들 별장 그 집터 남아있는데, 어, 예, 여기, 여기, 여기.
음,
저게 프랑스 애들 별장 집터인데, 터인데, 별장터.
관리 안 하는구나.
완전히 그냥, 음, 벽만 남아있어.
냅둬버리네요.
저것도 관리해서 구경할 수 있게 해놓으면 좋은데.
그러니까 이런 역사 있었다 하고 이러지.
아, 이쪽으로 가면 이제 야외, 야외 광장, 또 공연하는, 야외 공연하는 광장이 나오고, 또 리틀 도쿄, 점심 식사하기에 리틀 도쿄에서 스시 뷔페로 해서 딱 먹기 괜찮았는데, 바나힐 올라오면 항상 이 리틀 도쿄에서 점심에 딱 스시 뷔페를 했었는데, 지금은 아마 영업은 안 할 겁니다. 여기가 메인 야외 공연 광장. 근데 어, 완전히 그냥 쫙.
딱히 지금은 뭐가 없겠죠. 아이고, 여기 리틀 도쿄는 간판도 내렸네. 아예 그냥 다 빼버렸네.
음, 그렇네요. 이게 다 먹거리를 팔고 막
아, 여기서 또 저 절 위에 저 탑 꼭대기 전망대까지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. 드디어 여기 꼭대기, 절탑 꼭대기 여기 올라왔네요. 아, 정말 날씨가 좋은 날은 여기 경치 최고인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아, 안타깝네요.
맑고 화창하면 아래까지 쭉 내려다 보이고 정말 좋을 텐데요. 음, 도착해서 제가 바나힐 온 날의 날씨가 좀 거의 이렇습니다. <laughs> 저쪽에 보이는 케이블카가 어, 새롭게 개편된 사 호기 어, 아직 운행이 안 하고 있고요.
아, 이 아래쪽 비어가든에서 점심 뷔페가 있어서 한번 점심 뷔페가 어떤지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황금색 돔, 저기가 비어플라자. 저 안에 들어가면 진짜 독일의 맥주 축제 하듯이 큰 그냥 홀이 쫙 나타나는데 거기서 점심 뷔페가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
우와, 우와, 사람들이 겁나 많아요. 오늘 날씨가 안 좋으니까 루지 저거 다 운행 안 하네.
하나 타보고 싶은데.
<laughs>
몇 번 왔는데, 씨, 바나힐. 좀 몇, 한두 번 더 몇 번 올 건데, 한 번도 안 타봤으니. 남들은 한 번 봐도 다 타고 간다는데.
응. 어, 하네.
뭐야?
한다, 한다. 줄 섰다. 야, 줄 서서 타야 되겠다. 이게 제일, 이게 재밌어. 저 이 호기보다는. 우리 일 호기, 요게 더 재밌어요. 이 호기보다.
이 정도 들으면 괜찮은가요?
어, 이 정도 줄이면 사람 없는 거지.
오케이, 드디어 타보는구나.
응. 야, 관광객들 많았을 때는 저 아래서부터 줄 쫙 서가지고 여기 쭉 해서 저 계단 위에까지 쫙 섰지.
아, 드디어 무조건 타야 되는 거구나.
어, 지금 이거는 무조건 타야 되는 거야. <laughs>
이거 한 번 다. 어휴, 바로바로 타네.
야, 엄청 재밌지 않냐?
와, 이거 속도감이 장난 아니네요.
어, 장난 아니지. 브레이크 안 잡으면 정말 속도감 장난 아니야.
이야, 와, <laughs> 와.
<laughs> 아, 사람 없네, 오늘. 사람 없으니까 막 몇 명 안 타고서는 막 운행하네. 내려가서 이것도 자이로드롭도 타야 되겠네. 야, 이거, 너 이거 못 타?
네.
<laughs>
이거 어렸을 때 하지 마세요.
아,
반얀트리인가요?
어.